안녕 친구들. 오늘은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 대해 알아볼래요. 세인트 제임스 파크는 영국 런던에 있는 아름다운 공원이야. 이곳은 런던에서 가장 유명하고 아름다운 곳 중 하나래. 세인트 제임스 파크는 넓은 초원이 있어서 산책을 하거나 피크닉을 하기에 딱 좋아. 파란 하늘과 푸른 잔디밭, 그 위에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들이 너무 예뻐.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는 작은 호수도 있어. 호수 주변에는 많은 새들이 살고 있고 가끔 오리들도 보일 거야. 오리들과 새들을 구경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야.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는 청설모들이 많이 있어. 견과류를 손 위에 올려놓고 기다리면 청설모들이 하나둘씩 다가와서 견과류를 가져다 먹을 거야. 견과류를 갉아먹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는 역사적인 건물도 많이 있어. 예를 들어 버킹엄 궁전이 가까이 있어서 왕실 가족들이 종종 산책을 하러 오기도 해. 또한 파크 안에는 아름다운 화원과 조형물도 있어서 산책하는 동안 많은 것을 볼 수 있어. 세인트 제임스 파크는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장소야. 여기서 산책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자연을 느껴보는 건 어때? 함께 세인트 제임스 파크를 탐험해보자. 함께 어린이들과 재미있는 경험을 즐겨보자. 처음부터 끝까지 즐거움 가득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